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분명 드라마의 제목은 나의 해방일지인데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을 일주일 내내 속박하는 나의 속박일지. 드라마를 몇 번씩 돌려보다 보니 리뷰를 또 올리고 싶더라고요. 저 완전히 창희처럼 다말증 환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구씨의 정체와 백사장과의 관계, 그리고 구씨를 배신한 사람 등 구씨의 모든 것과 미정이를 처음 만난 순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톱파보려고 하는데요. 뭐 이런 것까지 말하고 그러나 싶으실 수 있는데 제가 이 드라마에 진심이라 그러니 이해해주세요. 구씨의 모든 것부터 시작하죠. 이름은 구자경, 삼포 사람들은 구씨, 이전에 그를 아는 사람들은 구사장이라고 부릅니다. 딱 잘생긴 건 아닌데 무심해 보이는 표정 속에 숨어있는 미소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무릎 위로 10cm는 올라간 것 같은 짧은 반바지와 목이 늘어지고 땀에 쩔은 티셔츠를 입어도 뭔가 느낌이 있어요. 구씨는 1회부터 8회까지 지속적으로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1회 때부터 지속적으로 하고 나오는 걸로 보아 이 목걸이를 손석구 배우가 아무 생각 없이 예뻐서 차고 나오는 건 아닙니다. 분명 구씨 캐릭터와 연관이 있는 건데요. 목걸이 정보를 찾아보니 다미안이라는 브랜드인데 꽤 비싼 가격이더라고요. 똑같은 디자인은 찾지 못했지만 최소 300만원에서 800만원 사이인 것 같아요. 즉 구사장은 재력이 있었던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또한 습관처럼 항상 목걸이를 하고 있는 걸로 보아 뭔가 사연이 있는 목걸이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시골에 짱 박혀있는 구씨가 유일하게 하고 있는 액세서리니까요. 9회 예고에서 백사장은 사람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 그 죽은 사람이 구씨가 하고 있는 목걸이를 선물한 사람이거나 그 사람의 유품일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톱파볼게요. 수로 점프를 성공한 걸로 보아 100m 달리기 11초 플랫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즉 운동을 잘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싸움을 잘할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밭일도 잘하고 싱크대도 잘 만듭니다. 손재주가 좋은 것 같아요. 운전도 아주 잘하죠. 용달을 모는 거 보니 일종 대형 면허를 갖고 있어요. 주유소에서 구씨를 본 백사장은 구사장이 용달을 몰고 다닐 리가 없다고 했는데요. 용달보다는 고급 세단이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었던 걸까요? 작년 겨울 현재 살고 있는 집의 1년치 월세를 한꺼번에 내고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몸을 숨기고 있는 사람이니 은행 거래는 안 했을 것 같고 당미역에 내렸을 당시 어느 정도의 현금은 갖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사장이 조폭과 연관되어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요. 작년 겨울 당미역에 내렸을 당시 구사장의 옷차림을 보면 조폭처럼 보이는 백사장의 패션과는 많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전 구사장이 주식 작전주를 했던 사람 같거든요. 미정이 어머님이 해주신 반찬 중에 유독 고구마 줄기를 좋아하죠. 집밥 매니아인 걸로 보아 오랫동안 혼자 살았다는 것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구씨가 당미역에서 내린 이유는 내리라고 소리치는 어떤 여자의 목소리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6회 리뷰 때 구씨를 내리라고 한 사람이 미정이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수로 점프를 시도하는 창희에게 하지 말라고 라고 말하는 미정이. 구씨는 그런 미정이를 쳐다봤어요. 미정이의 목소리가 당미역에서 내리라고 했던 여자의 목소리와 비슷하게 느껴져 구씨가 미정이를 쳐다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습니다. 해방일지에 속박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정이와 창희는 거의 같은 가방을 들고 출근을 합니다. 가방이 자주 바뀌지 않는 것 또한 미정이와 창희의 캐릭터를 표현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난 겨울 당미역에 내린 구씨 옆에 있는 사람이 메고 있는 가방, 너무 미정이 것 같지 않나요? 창희가 술에 취해서 주저앉아 뭔가를 쏟아내고 있는 것 같고 미정이가 자신의 가방은 어깨에 메고 창희 가방을 오른손에 들고서 전화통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구씨랑 통화를 하는 형은 구씨가 그 지하철을 타고 쭉 갔으면 뭔 일을 당했을 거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미정이는 구씨를 추앙하기 전부터 구씨의 목숨을 이미 한번 구해준 거 아닐까요? 9회 예고를 보니 구씨와 마주친 백사장은 구씨를 보며 사람이 죽었잖아 라고 말합니다. 꼭 구씨가 누군가를 죽인 것처럼 들리는데요. 구사장이 만약 누군가를 직접 죽였고 삼포에 숨어있는 거라면 추앙에서 변하게 되는 봄이 되면 자수해야 되는 거잖아요. 작가님이 설마 미정이랑 열심히 추앙해서 봄에 구씨 자수하게 하려고 드라마를 쓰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이에 의해서 기정이가 구씨에 대해 사고치고 숨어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자 미정이 엄마는 사고는 아니야. 뭐 당한 거지. 본인이 사고치고 그럴 성격은 못 돼. 라고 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구씨가 사람을 죽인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렇게 나쁜 사람이라면 이렇게 틀어박혀 술만 먹고 있진 않겠죠. 대신 구사장의 행보가 누군가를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들었을 가능성은 있죠. 또는 구씨가 믿었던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구씨의 행동으로 사람이 죽게 됐다고 오해하고 있는 상황일 수 있고요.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들개 때문인데요. 분명 주인이 있었던 개는 떠돌이 개가 되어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사방이 뚫린 논두렁에서 나오질 않고 있었습니다. 개를 처음 본 밤 구씨는 들개들을 향해 다가갔어요. 물론 미정이의 만류에 가까이 하진 않았지만 구씨는 그 개들이 마음에 걸렸는지 대낮에 혼자 찾아갔습니다. 구씨가 그 개들에게 마음이 쓰였던 건 아마도 자신과 같은 처지라고 생각됐기 때문일 것 같아요. 들개가 쳐놓은 안전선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은 채 간식을 챙겨줬던 걸 보면 인생 끝자락에 왔다고 더 이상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될 만큼 믿고 따랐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던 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사람을 죽게 했다는 누명을 쓴 게 아닐까 싶습니다. 백사장이라는 사람이 구씨를 죽이려 드는 것 또한 구씨가 배신을 했다고 오해하고 있기 때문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분명 주인이 있었지만 사람을 믿지 못하고 떠돌고 있는 개들을 보며 사람을 싫어하게 된 자신과 같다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사장을 배신한 사람은 누굴까요? 저는 구씨에게 뻔질나게 전화를 하고 있는 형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구씨는 아직 그 사실을 모를 것 같고요. 백사장은 구사장을 죽이고 싶어서 찾고 있고 그의 행방을 삼식이한테 물었습니다. 주유소에서 구씨를 본 사람은 삼식이였고 백사장도 함께 있었죠. 꼭 삼식이가 백사장이랑 같은 편인 것처럼요. 그런데 구씨에게 전화를 걸었던 형은 신회장이 삼식이에게 구사장의 행방을 물었다고 했어요. 꼭 삼식이가 구사장 편인 것처럼 말이죠. 즉 백사장과 구사장은 처음에는 같은 팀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팀 내에서 구사장과 백사장 라인으로 갈라진 것 같고요. 그리고 구사장을 매장시킨 건 백사장이 아니라 구자경이 가장 믿었던 형 동생 한다는 그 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한 배신이 밝혀질까봐 계속 백사장을 쳐야 한다고 서두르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